아, 벌써 종강 다가오네. 빨리 종강하고 싶다.
그니까 민주야, 너 강의평가는 했어?
아니, 아직 안 했지.
아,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교수님께서 나인 줄 다 아실까 봐 불안해서 못하겠어.
엥? 그거 익명 아니었어?
말이 익명이지 교수님께서 다 아실 것 같은데.
에이, 설마. 아, 그럼 선배한테 한번 물어볼까?
그래.
다다다다다.
강의평가가 뭔지 궁금하셨나요? 아니면 강의평가가 혹시 익명성이 없을까 봐 걱정하셨나요? 그럴 줄 알고 제가 학사관리과 강의평가 담당 선생님을 만나서 여쭤보겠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강의평가에 대해서 질문을 좀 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음, 강의평가에 대해서 자세히 모르고 있는 인문대학 학우님들이 많으신데 강의평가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략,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학교 강의평가는 한 학기의 중간 기말평가 기간 중에 이 회에 걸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어, 제도이고, 학생 본인이 수강 교과목에 대해서 오아시스 시스템을 통해서 그 설문 형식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총 여덟 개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고, 어, 강의 계획 및 수업 방법 등에 대한 문항으로 구-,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강의평가 결과는 교원의 강의 개선 자료 및 그 수강 학생들의 교과목 정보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아, 역시 강의평가는 학우님들의 학습권 보장을 위해, 학습권 보장 그리고 향상을 위해서 상당히 중요한 항목이었군요. 이런 강의평가에 대해서 많은 학우님들이 익명이 보장되지 않을까 봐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요. 어, 강의평가가 익명성이 확실히 보장이 되는 건가요?
네, 강의평가는 지금 익명성 철저히 보장되고 있습니다. 교수님들이 확인할 수 있는 강의평가 결과조회 화면을 보시면 학생 개인의 점수는 전혀 확인할 수 없고, 교수님 본인의 평가 점수 및 평균, 소속 대학 학과 및 그 대학의 평균 점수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익명성이 보장된다는 말에 많은 학우님들이 안심을 하실 것 같아요. 익명성 부분에서 근데 특히 서술형 문항은 익명이 보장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서-, 그 이야기들도 많이 있는데 서술형 문항에서도 익명성이 확실히 보장이 되는 걸까요?
네, 서술형 문항 역시 답변이 익명성이 많이 보장되고 있습니다. 서술형 강의평가 경우 그 학생이 작성하는 그 순서, 저장 순서에 따라서 저장되고 있고, 교수님이 확인하시는 그 화면에는 학생이 그 작성한 내용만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교수님은 어떤 학생이 어떤 내용을 작성했는지는 전혀 알 수 없습니다.
아, 역시 이 부분도 확실하게 익명성이 보장이 되는 거였군요. 이렇게 익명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지만 그래도 혹시 걱정이 될 학생들을 위해서 실제 교수님이 강의평가를 하시는 화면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좀 확인을 하면서 같이 한번 봐도 괜찮을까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교수님께서 실제 강의평가 결과를 확인하실 때 보여지는 창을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화면이 교수님들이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강의평가 결과 조회입니다. 여기를 보시면 학생 개인의 점수가 아닌 평가 항목별 점수 및 평균 점수만 확인이 가능하고, 본인의 점수를 비교할 수 있도록 교수님 본인이 속해 있는 기관의 평균 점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강의평가 서술형 화면을 보면 학생의 입력 내용만 보여지게 되어 있어 교수님이 어떤 학생들의 답변인지 확인은 불가합니다.
네, 이렇게 직접 화면 친절하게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많은 저희 인문대학 학우님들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학우님들이 강의평가를 안심하시고 안심하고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이번에 강의평가를 하게 될 학우님들을 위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업권은 학생들이 누려야 할 당연한 권리입니다. 그 중에서도 강의평가는 수업의 질 향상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들이 공정하고 객관적인 평가를 진행한다면 수업의 질은 더욱 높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변화하는 대학 교육의 그 어, 적합한 강의평가 문항을 개발하기 위하여 강의평가 제도 개선 정책 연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학생들의 많은 의견을 반영하여 강의평가 제도를 새롭게 마련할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학생들의 많은 더 나은 교육 환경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